안녕하세요. 백은영입니다. 자, 여러분 제가 한 장의 사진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이 사진이 무엇이냐? 일요일 공연에서 어마어마한 양의 비가 내렸습니다. 이 무대 위는요, 비로 축축하게 젖었어요. 그런데 임영웅 씨가 손을 뻗어서 무언가를 뿌리고 있습니다. 뭐냐면요, 이 바닥에 고인 빗물을 고여서 우리 팬분들께 사랑의 물을 이렇게 보내는 겁니다. 많은 양이 아니고 애교스럽게 보내는 건데 팬들이 임영웅 씨를 걱정했어요. 아, 비 너무 맞는 거 아니냐, 애가 탄다, 이런 분들 많으셨는데 저 영웅이는요, 이만큼 비를 즐기면서 노래 부르고 있으니까 마음 편하게 즐겨보세요 라고 하면서 빗물을 최대한 즐기면서 무대 위에서 노래하는 모습입니다. 실제로도요, 임영웅 씨가 공연에서 비가 오니까 오히려 시원해서 좋다. 저는 축구도 수중전에 강하다. 그렇기 때문에 이번 공연도 아주 잘할 것 같다. 성공적으로 끝낼 수 있을 것 같다. 이렇게 얘기했고요. 또 노래 부르는 중간에는 하늘이 준 특수효과다. 이거 특수효과 주려면은 아주 힘든데 하늘에서 저를 이렇게 도와주네요. 이런 이야기도 했습니다. 시원해서 좋다. 나는 오히려 더 잘할 수 있다. 하늘에서 준 특수효과다. 이런 이야기들 임영웅 씨가 팬분들이 걱정할까봐 엄청나게 안도를 시키면서 이 무대 위를 마음껏 즐기는 모습, 그런 모습들을 저희가 목격을 했습니다. 매체에서 뭐라고 표현하느냐? 임영웅만의 긍정적인 영웅적 사고다. 비 맞으니까 시원하게 공연해서 너무 좋다. 임영웅 씨가 했던 이야기들을 저렇게 전했는데요. 비 오는 날 임영웅 씨가 마음껏 이 무대 위, 비가 쏟아지는 무대 위를 즐기는 영상과 더불어서 얼마나 비가 왔냐 그날. 이게 제가 기상청에 들어가서 보니까요, 이날 강수량이 8.7mm였습니다. 8.7mm면요, 축구는요, 이 정도 비가 오면 할까 말까 고민을 합니다. 근데 대부분 이렇게 비가 오면 대부분 축구를 하지 않아요. 축구 경기도 하지 못하고 야구 경기도 아마 중단이 됩니다. 그런데요, 이게 하루 강수량인데 이날 어땠습니까, 여러분? 상암 월드컵 경기장. 이 시간대만 비가 왔어요. 다른 때는 비가 안 왔단 말이죠. 그러니까 임영웅 씨가 노래를 부른 이 시간대 8.7mm가 다 이 시간대에 쏟아진 겁니다. 공연을 마치고 제가 집에 오는데 거짓말처럼 비가 그쳐 있었습니다. 이렇게 임영웅 씨가 8.7mm의 비를 맞으면서 공연을 한 영상. 여러분 얼마나 멋있게요. 한번 같이 보시겠습니다. 우선 이 무대 먼저 보시겠습니다. 임영웅 씨가 노래를 부르고 있다가 발로 착! 보셨어요?
이 빗방울을 마치 세트처럼 즐기고 있습니다. 일부러 임영웅 씨가 남들이 보면 빗방울을 바닥에 깔아놓은 줄 알겠어요. 이거를 아주 극적인 무대 효과로 쓰고 있는 겁니다. 자, 물이 고여 있는 곳에 임영웅 씨가 발을 착. <laughs> 네. 자, 이깟 비, 저는 비가 내려도 이렇게 즐겁게 노래를 부르고 있어요. 보여주죠. 자, 이 모습은 얼마나 많은 양의 비가 내렸는지를 보여주는 그런 영상입니다. 자, 여러분, 한번 뒤를 보십시오. 뒤를. 시작하자마자부터 이 조명으로 보이는 비 보이십니까? 엄청난 많은 양이 쏟아지고 있고 바람도요, 여러분. 자, 엄청나게 불었습니다. 임영웅 씨가 이렇게 눈을 제대로 뜨지 못해요. 이 부분에서는. 자, 그러면서 노래를 부르는데 여러분, 여기 바닥에 고인 물 보이시죠? 자, 첨벙첨벙입니다. 임영웅 씨의 구두가 이 빗속으로 첨벙첨벙. 하지만 어때요? 발끝으로 이렇게 빗물을 찹니다. 여기 보시면 발끝으로 이렇게 빗물을 차면서 임영웅 씨가 걷고 있어요. 그만큼 임영웅 씨가 이 무대 위를 마음껏 활용하고 있는 겁니다. 빗물을. 자, 첨벙첨벙입니다. 첨벙첨벙. 발로 차고 있어요. 어때요? 걸음걸이도. 그러면서 여러분, 이게 어떤 장면인지 아십니까? 이게 여러분 무대 중앙 같아요? 아니죠. 자, 무대 중앙이 아니라 지금 임영웅 씨가 서 있는 바로 이곳은요. 무대로 따지자면 이런 곳입니다. 이런 곳. 메인 무대가 아니에요. 이런 트랙을 임영웅 씨가 비를 맞으면서 돌고 있는 겁니다. 보통 비가 오면 어때요? 비가 오면 여기 무대가 가장 안전한 게 이 무대 위로 약간 지붕이 있어요. 근데 임영웅 씨는 이렇게 비가 엄청나게 쏟아진 이 트랙 위를 계속 걸으면서 관객들과 소통을 하고 있는 겁니다. 이깟 비까지 비가 나의 팬사랑에 뭐가 방해가 되랴? 임영웅 씨가 이런 마음을 보여주고 있어요. 다시 영상을 보시자면 우리 고여있는 이곳을 임영웅 씨가 첨벙첨벙 발끝으로 비를 차면서 걸어가면서 무대를 꾸미고 있고요. 지금 여러분 아까 조명 보시겠지만 비가 엄청나게 쏟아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렇게 빗물이 고였는데 이렇게 특수효과처럼 임영웅 씨가 활용하면서 아주 유쾌하게 걷고 있죠. 그러면서 어때요? 자, 가다가 임영웅 씨가 이렇게 바닥에 쭈그리고 앉아서 빗물을 이렇게 던집니다. 자, 이 빗물까지도 적극적으로 활용하고 또 이렇게 턴 보셨나요? 보셨어요? 이 엄청나게 빠른 턴. 미끄러운데 말이죠. 오, 임영웅 씨의 턴까지 아주 완벽합니다. 자, 이렇게 비와 함께 완벽한 매너남 그리고 이렇게 완벽한 무대를 즐기는 임영웅 씨의 모습.
봐도 봐도 프로의 모습이다. 자, 카메라는 이렇게 비닐에 쌓여져 있어도 아티스트는 끝까지 이렇게 노래를 부릅니다. 비를 맞으며. 자, 또 가다가 또 이렇게 발끝으로 또 이렇게 첨벙. 네. 이러니 임영웅 씨를 안 좋아할래 안 좋아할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요 모습 한번 같이 보시겠습니다. 임영웅 씨가 빗물에 눈을 잘 뜨지 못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훨씬 더 직관적으로 비가 얼마나 내렸는지가 보여지는 그런 영상인데요. 임영웅 씨 눈을 잘 못 떠요. 여기는 초반에는. 자, 노래를 부르는데도 첨벙첨벙입니다. 이렇게 노래를 부르고 자, 가고 있고요. 자, 여기도 보시면 임영웅 씨 빗물 보이시나요? <laughs> 자, 임영웅 씨 이런 모습이고, 자, 임영웅 씨가 이렇게 첨벙첨벙 무대 위를 걷고 있어요. 자, 빗물이 상당하죠? 웨이브 가능합니다. 빗물 위에서도. 자, 이렇게 첨벙첨벙 물이 가득 고인 곳을 지나가고 있어요. 이렇게 비를 맞으면서 이 모든 관객들과 소통하기 위해서 이 모든 트랙을 한 바퀴 돌았다. 열정과 팬사랑 정말 대단하다. 자, 이런 영상들입니다. 빗물에 시야가 가려져도 임영웅 씨 이렇게 바닥으로 빗물을 튕기면서 이렇게 무대 세트처럼 활용을 하면서 이렇게 빗물을 헤치고 당당히 걸어다니며 첨벙첨벙 해도 이렇게 팬분들 앞에서 완벽한 무대를 선보였습니다. 그래서 우리 팬분들께서 이런 모습 때문에 임영웅 씨를 더 사랑하는 게 아닐까. 이런 위기에도 강하다. 이런 위기에도 팬사랑은 여전하다. 더 뜨거워진다. 임영웅 씨의 이런 콘서트 뒷이야기를 여러분들께 전달해 드렸습니다. 지금까지 저는 백은영이었고요. 시청해주신 구독자 여러분 감사합니다.